용서 못해. 병원에서의 일은 나의 부하들을.
감히 나의 언니, 죄송해요. 저는
괜찮아. 아무 말도 하지 마. 너는 잘못한 거 없잖아. 그렇지?
아니에요, 언니. 저는
이 꼬마는 또 왜 이런데요? 혹시 내가 너무 세게 때린 건가?
전우치에게 지배되었을 때 과거의 기억이 플래시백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는 트라우마에 침투해 마음의 장벽을 부수고 지배하는 방식을 쓰나 보네요. 다정했는데 저를 사랑해주셨는데 이 힘, 이 힘만 아니었으면!
괜찮아, 카밀라. 너는 아무 잘못 없어. 나를 봐. 괜찮다니까?
언니! 이 아이는 위상력에 각성하고 나서 자신의 가족을 해치고 말았어요.
그래요.
그것은 지나치게 큰 힘이었죠. 한 소녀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힘이었어요. 한순간의 역정이었을지도 몰라요. 잠깐 짜증이 나서 투정을 부렸던 건지도 몰라요. 어린아이가 심통이 나서 물건을 집어던지는 그런 가벼운 마음에서였겠죠. 하지만 거기서 방출된 정격이 아이의 부모를 해치고 집을 불태우고 말았어요. 운 좋게도 이 아이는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아이의 부모에게는 운이 따라주질 못했죠. 정신지배를 해제하면서 엿봤어요. 마음속에 꾹꾹 눌러 담고 있던 죄책감을요. 만약 이 아이가 위상력에 각성하면서 유니온에 들어왔다면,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컨트롤하는 방법을 알았다면 이 아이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었을 거예요. 위상력이란 참 슬픈 힘이네요.
이 꼬마도 참 인생이 더럽게 꼬였군요. 하지만 꼬이면 꼬인 대로 살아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일어난 일을 없던 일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그냥 가끔씩 욕이나 내뱉으면서 살아가는 수밖에. 근데 아무리 인생이 꼬였다고 해도 테러리스트라니, 뭐 수구먼으로 일하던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하네요.
마침 말이 나왔으니까 드리는 말씀인데요. 저는 일단 당신의 과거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당신의 기록을 봤으니까요. 당신이 한때 아카데미에 재학 중이던 촉망받는 인재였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가 클로저였다는 사실도 알고 있고요.
알고 있으면서 왜 여태껏 화제에 안 올린 거예요?
이야기를 할 기회가 없어서 긴급 상황이기도 했고, 아니, 이건 다 변명에 불과할 것 같네요. 어떤 식으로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서.
그래서 말을 못했다는 게 진짜 이유겠죠. 하지만 더 이상 이 화제에 대해 미뤄둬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당신의 입으로 직접 듣고 싶어요. 당신과 당신의 아버님에 관한 이야기를요.
감찰관님, 유니온으로부터 통신이 온 것 같아요. 저는 교육생이라서 함부로 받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이야기는 다음으로 미뤄야겠군요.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이야기해주세요. 당신과 당신의 아버님에 관한 이야기를.
정말 징그러운.